안녕하세요. 오늘은 영화 트롤 월드투어 개봉 기념 베라에서 나온 드로잉 패드를 보여드릴게요. 트롤 월드투어는 드림웍스의 신작 영화로 지난주에 개봉했습니다. 트롤 프렌즈 판타스틱 트롤 신상맛도 같이 나왔더라고요. 쿼터 이상 구매 시 드로잉 패드를 사천구백 원에 살 수 있습니다. 파피, 브랜치 두 가지 중 하나를 골라서 구매할 수 있어요. 저는 사전 예약으로 이천구백 원에 구입했습니다. 이번 트롤 영화엔 레드벨벳도 나오니까 다들 보러 가세요. 맥도날드 해피밀로 트롤 피규어도 판매 중입니다. 저는 구름 아저씨가 제일 좋아요. 저는 쿼터와 드로잉 패드를 핑크로 구매했습니다. 오월부터 갑자기 여름이 시작돼서 아이스크림 금방 해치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월에 새롭게 나온 트롤 제품들입니다. 드로잉 패드는 핑크와 블루 색상 중에 어떤 걸로 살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브랜치도 좋아하지만 결국 파피로 결정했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리버에서 만들었고 필기 수명이 십만 회라고 해요. 저렴이 제품이기 때문에 퀄리티는 크게 기대 안합니다. 구성품은 드로잉 패드와 펜슬, 그림판과 디자인 시트가 들어있어요. 그림판의 용도는 뒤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설명서 일 초만 봐도 이해되는 간단한 제품입니다. 칠판처럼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펜슬에 파피가 달려있어요. 사실 이것 때문에 구매했습니다. 펜슬은 그냥 쓱 빼주면 돼요. 그립감 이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패드 하단에는 지우기 버튼과 지우기 버튼을 on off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아이패드와 같은 필기감을 기대하지 마세요. 아래 버튼을 락해두면 지우기 버튼을 눌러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버튼을 다시 on으로 하면 바로 지우기가 가능해요. 그림판은 파피, 브랜치 두 장씩 네 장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깨발랄 파피로 선택해봤어요. 이렇게 그림판을 패드 위에 깔고 펜슬로 선을 따라 그려주면 됩니다. 저 같은 똥손에겐 가이드 같은 존재라 혁신적인 아이템이지만 필름 위에 그리는 거라 미끄러워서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과연 똥손의 결과물은 어떨까요? 생각보다 잘 그려졌습니다. 디테일은 떨어지지만 내 손으로 파피를 그렸다는 뿌듯함을 느낄 수 있어요. 자신감을 얻어 브랜치도 그려봅니다.
복잡한 부분은 맘대로 생략해서 그리면 돼요. 똥손 심은데 똥손 납니다. 낙서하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쓸 수 있어서 추천드리고요. 디테일한 기능은 일도 없지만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도 좋습니다. 저는 조카랑 그림 그리기 놀이할 때 쓰려고요. 오늘은 배스킨라빈스에서 나온 트롤 드로잉 패드를 보여드렸습니다. 취향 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